여러분의 손가락은 얼마짜리인가요? 가격을 매길 수 있나요? 무엇과도 바꾸지 않을 손가락엔 가격이 있습니다. 얼마 전 인도의 우타르 프라데시주 유나이티드 메디시티 사립병원에서 병원비를 덜 냈다는 이유로 수술한 3세 아이를 봉합하지 않고 퇴원시켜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보호자는 농지를 전부 팔아 20만 루피, 한화 약 312만 원을 마련했지만 병원 측에서 요구한 50만 루피에 미치지 못해 수술 부위가 덜 꿰매진 아이를 강제 퇴원시켰다고 합니다. 충격적이고 말도 안 되고 안타까운 사건이죠. 이런 문제는 왜 일어났을까요? 인도가 개발도상국이기에 일어났을까요? 경제 선진국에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선진국 하면 어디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미국이 떠오릅니다. 미국의 인구는 약 3억 3천만 명입니다. 그런데 그중 약 5천만 명이 건강보험, 즉 의료보험이 없습니다.
He had
대한민국 인구 전체에 해당하는 인구가 말이죠. 미국에 사는 릭 씨는 중지와 약지가 절단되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Just zipped, and it was that quick.
하지만 그는 의료보험이 없었고 병원에선 그에게 중지는 6만 달러, 약지는 1만 2천 달러의 수술비를 요구했죠.
the middle for $60,000 12,000.
둘 다 치료할 경우 한화로 약 1억에 육박하는 돈. 릭은 선택해야 했습니다.
Do that thing where, you know, the old man used to like pull the finger off.
로맨틱한 사람인 릭은 약혼 반지를 낄 수 있는 1만 2천 달러의 약지만 봉합한 후 나머지 손가락은 포기해야 했습니다.
Being a hopeless romantic, Rick chose the ring finger.
그렇다면 미국인이 의료보험이 있다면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It's moving day for Larry and Donna Smith.
신문사 편집장 등으로 잘나가던 레리와 도나 부부는 허름한 차 두 대로 자식들의 집, 창고방을 전전하며 살아갑니다.
To their new home.
그들이 이렇게 된 것은 어느 날 찾아온 세 번의 심장마비와 암치료비 때문입니다.
They both had good jobs, but Larry had a heart attack and then Donna got cancer. Husband Paul was leaving our job the very same, and even though they had health insurance, the copays and deductibles soon added up.
의료보험을 갖고 있었음에도 지나치게 높은 본인 부담금으로 인해서 추가로 내야 할 돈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들은 자식들조차 눈치를 주는 서러운 노후를 보내게 됩니다. 의료보험이 있어도 일어나는 문제가 또 있습니다.
And they were told that Kaiser would not cover the tests and the antibiotics necessary to treat Michelle. She would have to take her to an in-network, Kaiser-owned hospital.
미국의 의료보험은 사보험이기 때문에 보험사 맘대로 자사에 유리하도록 가입 조건과 보장을 정하기도 하죠. 넷플릭스의 뉴 암스테르담이라는 메디컬 시리즈에선 심장병에 걸린 아이 지미가 나옵니다. 지미는 의료보험에 가입했는데 이 보험의 조항에선 심장 이식 수술은 보장해주지만 면역 억제제를 보장해주지 않아
Show signs of acute rejection. That's why your son collapsed. But we need to find out why it happened in the first place.
한 달에 9,000달러가 넘는 약값에 부모는 어쩔 수 없이
The pills, they cost over $9,000 a month.
We started spreading out the pills.
매일 먹어야 하는 면역 억제제를 이틀에 한 번으로 나누어 먹입니다.
That's what made Jimmy sick.
그로 인해 심장 이식이 잘 되었음에도 지미는 이식 급성 거부 반응이 일어납니다.
And what are we supposed
심장 이식은 되는데 의학비는 보장해주지 않는 말도 안 되는 보험사의 규정으로 인해 한 아이는 겨우 되찾은 건강을 잃습니다. 물론 GDP 세계 1위의 미국, 그들의 의료제도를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좋은 직장, 탄탄한 사업으로 큰 자산을 갖고 있다면 더 좋은 의료보험에 가입해서 미국의 뛰어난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겠죠. 하지만 미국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못한 환경에 처해 있고 인구 중 약 5천만 명은 의료보험 가입조차 못했으며 돈이 있어도 건강하지 못하면 가입도 못하는 가입 조건도 까다롭고 보험료도 비싼 의료보험 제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항상 적절한 의료 이용에 어려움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떨어지면 두 가지 선택이 있다고 하죠. 어떻게든 버텨서 수만 달러의 치료비와 구조비용을 지불하는 방법과 파산하느니 그냥 편히 죽는 방법이 있다는 소름 끼치는 농담이죠. 그렇다면 위의 네 가지 사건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병원비 부족으로 봉합이 덜 되어 사망한 인도의 아기가 한국에서 태어났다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같은 상황에서 강제 퇴원이 아닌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정책의 일환으로 15세 이하의 아동들이 진료비 걱정 없이 적절한 치료를 받고 아동 입원 진료비 본인 부담률 경감 제도의 혜택을 받았을 겁니다. 본인 부담률 5%만 부담하면 되니 병원에서 충분히 치료받고 태어나여 건강한 미래를 꿈꾸며 아이는 성장했을 겁니다. 물론 인도와 한국의 의료비 제도 자체가 다르겠지만 인도보다 물가가 높은 우리나라의 상황을 고려하더라도 인도의 아이가 우리나라에서 태어났다면 제대로 된 의료 서비스를 받게 되어 사망하는 일은 없었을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건강보험 제도에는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개인별 상한액 이상으로 의료비를 부담할 경우 그 초과 금액을 모두 공단에서 부담하는 제도이죠. 만약 릭씨의 소득분위가 고소득인 10분위라 해도 본인 부담의 상한이 584만 원이기에 그는 약지 한 개를 접합할 수술비로 모든 손가락을 접합 수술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영화 속 릭씨의 소득분위가 고소득으로 보이진 않죠. 중간분위의 소득이라고 하면 그가 납부할 본인 부담 치료비는 200만 원대를 넘지 않으며 그마저도 상황에 따라 후에 환급을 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또한 영화 식호에서 중산층이었고 의료보험이 있었지만 심장마비와 암으로 파산하여 자식들 집 창고방을 전전하는 미국인 레리와 도나 부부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갑작스런 심정지를 일으키는 심장마비 수술의 경우와 암 등으로 인한 중증질환은 산정특례 대상자로 적용받아 5%의 본인 부담금만 납부했을 겁니다. 국민건강보험에서 95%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이죠. 또한 정해진 개인별 상한액 이상으로 본인 부담금을 납부했다면 본인 부담금 상한제 사후 환급금으로 돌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경제적으로 여유 있던 레리도나 부부가 대한민국 국민이었다면 의료비 지출로 파산하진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심장병에 걸린 아이 미국인 지미의 경우는 어떨까요? 지미 역시 대한민국의 국민건강보험의 산정특례 제도와 본인 부담 상한제의 혜택을 받았을 겁니다. 심장병으로 인한 중증 난치질환 산정특례 대상으로 적용받아 10%의 본인 부담금만 납부하고 이에 따른 면역 억제제 또한 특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므로 비싼 약값으로 매일 먹여야 하는 약을 이틀에 한 번으로 나눠 먹일 일은 없었을 겁니다. 요약하자면 우리나라는 국가에서 정한 중증 질환에 걸렸을 때 본인 부담을 경감해주는 제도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암과 같은 중증 질환에 걸렸을 때 관련 치료비의 5%만 환자가 부담하게 해주고, 파킨슨병이나 중증 근무력증과 같이 암이 아니더라도 산정특례라는 제도를 통해서 본인 부담을 10%만 부담하게 하는 제도가 있으니 지미도 심장병을 치료받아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누구인가?
이 시국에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몸살이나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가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 쉽고 당연한 일이죠. 저렴한 몇천 원 정도의 진료비와 약값을 내고 몇 분 기다리면 진료받고 끝이잖아요.
저놈을 어서 쳐 죽여라! 저놈을!
이렇듯 아프면 빠르게 진료를 하고 적당한 진료비를 상한액 안에서 납부하면 되죠. 어디 나라처럼 앰뷸런스 부르는데 몇백, 몇천만 원을 낼 필요도 없는 나라고요. 직장 다니시거나 일정 나이가 되면 국가에서 검진하라고 연락 옵니다. 건강보험공단이 국가건강검진을 통해 의료비 절약 및 국민건강 증진에 기여하는 부분이죠. 국민들이 납부한 보험료를 1차적으로 의료수가로 써버리는 건 일류입니다. 인류는 일단 예방에도 힘을 씁니다. 치료비보다 예방하는 게 훨씬 싸요. 건강검진으로 암 등 중증질환을 조기에 잡으면 건강보험 재정을 건전화할 수 있죠. 개인에게도 질병의 조기 발견은 치료에 아주 중요합니다. 죽느냐 사느냐, 검진이 문제로다. 뭐 이런 거죠. 한국의 건강보험 제도에는 중증질환 등 심각한 질병을 맞이할 때 극심한 경제난에 의한 의료서비스 제공의 단절을 피할 수 있는 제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족 중 중증질환으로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가 있어 의료비 부담이 매우 큰 상태인 경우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을 통해 건강보험에서 보장하지 않는 부분까지 의료비 본인 부담금의 50%를 연간 2천만 원 범위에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건강보험 제도는 질병 치료와 예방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늙고 죽어갑니다. 그리고 치매를 비롯한 노인성 질병 등 누군가의 요양과 보호가 필요한 상황을 맞이합니다. 예전 대가족 시대에는 가족들이 이 역할을 했었고 어떤 이들은 간병인을 사적으로 고용해서 돌봄을 맡기기도 했었죠. 하지만 돌봐줄 가족도 보호자도 없으며 사적으로 간병인을 고용할 여건이 되지 않는 국민들도 다수일 것입니다.
Expliquez-nous un peu votre papier, là.
Faut trois refus pour que je puisse retoucher mes Assedic.
Oui, je comprends vos Assedic.
노인 장기요양보험은 치매 어르신을 모시기 힘든 상황에서도 요양보호사가 집에 방문하거나 일정 시간 동안 어르신을 돌보는 주야간 보호를 이용하거나 또는 요양원에 입소하여 돌봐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Je suis venu chercher mon papier. Et la jupe, elle est où là?
가족의 울타리로 지켜내지 못한 어르신들에게 사회보장제도의 일환인 노인 장기요양보험이 전문적 돌봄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복지의 사각지대를 완충하는 역할을 하며 인구 감소로 급속히 노령화되는 우리 사회의 한 축을 지탱하고 있다고 할 수 있죠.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볼 순 없지만 가끔 어르신들이 개천가나 공원 같은 곳에서 단체로 신나게 흔들어 제끼시면서 에어로빅 같은 걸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건 역시 건강보험공단에서 진행하는 건강백세 운동입니다. 이렇듯 건강보험은 국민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다각적이고 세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살이 하면 특히 아플 때 병원비, 의료체계 관련해서 가장 걱정되는 게 사실이죠. 국가의 세금으로 의료체계를 운영하는 영국의 NHS 같은 복지국가들의 의료체계들 역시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세금을 많이 내야겠죠. 지금보다 훨씬 많이요. 용도를 정해놓지 않는 세금인 일반세가 많아지면 그만큼 그 세금이 다시 의료에 사용되지 않는다는 문제도 있죠. 즉, 목적이 확실하지 않은 세금은 눈먼 돈처럼 쉽게 사라지는 법입니다. 거기에 복지국가들의 의료체계는 사실 제 생각인데 한국인의 체질에 전혀 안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무지하게 느리고 오래 기다려야 합니다. 본인 부담이 매우 작거나 무료인 것은 양날의 검이죠. 도덕적 해이가 발생해서 병원을 무제한으로 이용하려 드는 불효가 생겨도 거의 공짜이기 때문에 이를 막을 요인이 없습니다. 아프지도 않은데 진료를 받는 사람 수도 늘어날 것이죠. 진짜 필요한 이들에게 의료 서비스 제공이 어려워진다는 것이죠. 거기에 의료진 역시 의료 제공에 대한 열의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의료진이 정해진 월급, 봉급만 받는 공무원인 겁니다. 자, 이 북유럽형 의료제도는요, 동네 주치의 개념의 일반인 GP에게 진료를 받고 몇 달 동안 기다려서 상급병원에 가야 합니다. 주치의의 의뢰가 있어야만 종합병원에 갈 수 있으며 긴 대기시간으로 진료받는 기간이 깁니다. 이 정말 한국인 속 터지는 소리 들리죠? 그렇기에 바쁘게 살아가는 효율과 스피드의 민족 한국인들에게는 복지국가형 의료제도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아니, 혹시 적합하다고 생각하세요? 아프면 언제든지 가까운 병원을 이용할 수 있고 수준 높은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우리나라의 의료 이용 체계가 최적인 듯합니다. 하지만 무분별한 종합병원 이용은 삼가야겠죠? 중증, 희귀질환은 대형병원으로, 경증 치료는 동네 의원이나 병원을 이용하는 것이 K센스입니다. 결국 아프면 한국이 최고다를 공감하신다면 여러분도 이런 의료체계의 우수성을 너무도 당연하게 산소처럼 햇빛처럼 당연히 누리고 계셨던 겁니다. 미국에선 감기 정도를 굳이 치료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뭐 보통은 비타민을 섭취하고 푹 쉰다고 하죠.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의료보험이 없다면 감기 치료 금액이 부담스럽거든요.
신이옵니다,
북유럽 국가에선 감기 치료를 받으려면 너무 많은 대기가 걸려서 감기가 걸리기 전에 미리 예약을 해둬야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영상에 쓰인 스크립트는 공단에서 제공한 내용을 읊은 게 아니라 대부분 저의 의견임을 밝힙니다. 아니 고몽 네가 무슨 보험제도를 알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영상의 제작 의뢰가 들어왔을 때 저는 이런 표정이었습니다.
재밌어. 진행시켜.
왜냐면 제가 대학 전공으로 보건의료제도를 공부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유튜브 하기 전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5년간 근무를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애정을 갖고 제가 알 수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정말 열심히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저도 회사를 그만둔 지 거의 3년이 돼서 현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틀린 내용이 있을 수 있어 국민건강보험공단 측에 오류 검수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20살 이후로 거의 10년간은 세계 의료제도와 한국 건강보험제도를 공부하며 살았음에도 이 제도가 완벽하진 않을지언정 제가 이 제도보다 더 좋은 나라는 어디다라고 떠오르는 나라도 없습니다. 그래도 지구 궤도에선 가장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의료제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 테슬라 일론 머스크 형님 저기 화성에 국가 지으실 때 우리 한국의 로열티 이렇게 주시고 건강보험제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몽이었습니다.